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 슈퍼미니프라 선발칸 시리즈입니다. 상당히 멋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 천구백팔십일 년 일본에서 방영된 슈퍼전대 제다섯 번째 시리즈 태양전대 선발칸에 등장하는 주역 메카 로봇 선발칸과 전함 재규어발칸이 되겠습니다. 로봇 선발칸은 코즈모 발칸, 불 발칸 두 기로 분리가 되고요. 이 빅스케일, 이 자가 발칸 같은 경우에는 분리된 두 기의 메카를 실을 수 있는 수납 기능이 있습니다. 슈퍼미니프라의 경우에는 과거 이렇게 발매를 했었던 포피 디럭스 초합금과 빅스케일 재규어 발칸을 완벽하게 오마주한 아주 수작이 되겠습니다. 먼저 박스 아트, 이 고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전 보시면 世界の超合金, 그러니까 세계의 초합금 디럭스 딱 써있고요. 태양전대 선발칸, 태양합체, 날아라 이글 샤크, 달려라 샤크 팬서 뭐 이런 식으로 써있고요. 똑같은 구성으로 세계의 슈퍼미니프라 태양전대 선발칸, 코즈모 발칸, 불 발칸도 똑같은 글씨체, 합체 그란드 크로스라는 글자까지도 똑같은 글씨체로 이렇게 발매를 해줬습니다. 옆에 이렇게 똥폼 잡고 서 있는 태양전대 선발칸 대원들의 모습도 똑같고요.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과거 제품들 같은 경우 이렇게 디럭스 초합금 이렇게 손잡이가 있었는데요. 여기도 똑같이 그런 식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여기 손잡이 보이시나요? 손잡이와 이 글씨, 책까지 완전히 똑같고요. 거의 뭐 이 슈퍼 미니프라라든지 과거에 써 있었던 뭐 이런 좀 자질구레한 디테일을 제외하고는 거의 완벽하게 이렇게 오마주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재규어 발칸도 마카, 마찬가지인데요. 와, 재규어 발칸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전이나 슈퍼 미니프라나 박스 크기가 차이가 별로 안 날 정도로 굉장히 큼지막합니다. 빅스케일 똑같은 글씨체 써있고요. 여기는 약간 이제 극중의 모습같이 웨더링이 되어 있다면 이거는 이제 슈퍼미니프라 자체로 되어 있습니다. 태양합체 세계의 슈퍼미니프라 <laughs> 디엑스 초합금 태양합체 선발칸 별매 별매 똑같은 글씨체 써있고요. 태양합체 세계의 슈퍼미니프라 선발칸이 분리 격납됩니다. 디엑스 초합금 선발칸이 분리 격납됩니다. 똑같은 글씨체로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옆면을 보면은 코즈모 발칸에 발사되는 모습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거의 완벽한 오마주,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디럭스 제품들 박스는 한번 봤고요. 제가 과거에 예전 영상에 디럭스 제품들 이렇게 리뷰한 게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박스는 이렇게 한번 좀 치워놓고요. 본품 재규어 발칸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규어 발칸 출동!
지금 재규어발칸이 이런 식으로 딱 출동을 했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무서운 사나운 맹수의 얼굴을 하고 있는 전함인데요. 굉장히 독특하죠. 이 전함의 독특한 그런 유니크함으로 따지면 거의 순위권에 들 정도로 아주 멋있는 전함이 되겠습니다. 노란색 눈, 그 다음에 미사일. 여기 보시면은 이글, 샤크, 판사가 나오잖아요. 판사, 뭐 그 다음에 이글, 그 다음에 샤크의 느낌 세 가지가 이렇게 한 전함 안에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기본적인 색상 같은 경우에도 파란색, 그 다음에 흰색, 노란과 빨강 포인트로 기존 전대물스러운 느낌 굉장히 강하고요. 여기 이렇게 사정없이 있는 이 이빨들 아주 간지가 납니다. 다리 이렇게. 자, 옆모습, 정면, 반대쪽 옆모습과 뒷면, 자, 윗면, 아랫면이 되겠습니다. 아랫면에 여기 있는 이 노즐을 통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수직 이착륙이 가능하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출격 전에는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스위치를, 자, 이런 식으로 눈이 지금 이렇게 감겨 있잖아요. 검은색 상태에서 이 버튼을 안쪽으로 이렇게 딱 당겨주게 되면 노란색 눈을 딱 뜨면서 잠에서 깨어나는, 출격하는 멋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 수납이 되어 있는 이 코즈모와 불을 보기 위해서는 이 위에 있는 이 얼굴을 이렇게 들어주십니다. 자, 그럼 이렇게 멋있게 얼굴이 들리고요. 옆에 있는 이 버튼 두 개, 자, 이렇게 딱 열게 되면은 좌우로 문이 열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코즈모 발칸, 불발칸이 있는데요. 뒤에 보시면은 이 스위치가 두 개가 있어요. 먼저 밑에 있는 스위치를 왼쪽으로 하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캐터펄트가 사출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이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탁 치면서 이런 식으로 코즈모 발칸이 출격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 뒤에 수납이 되어 있는 불발칸도 다리 형태의 모습 그대로 출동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출동을 한 불발칸과 코즈모 발칸의 모습입니다. 선발칸의 상반 시즌은 전투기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어, 상당히 깔끔하고 이쁩니다. 지금 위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흰색, 빨간 줄, 그 다음에 파란색 포인트, 은색, 맵기스러움 아주 잘 표현을 했고요. 중전투기의 모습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옆모습.
정면, 자, 반대쪽 옆모습과 윗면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뒷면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뒤에 노즐스러운, 자, 그리고 아랫면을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랜딩 기어와 함께 파란색 로봇의 모습을 살짝 엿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전투기 기믹 아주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불발칸. 불발칸의 경우에는 다리 두 짝 이렇게 합체가 하게 되는데요. 이제 이 불발칸의 모습 같은 경우에는 먼저 이렇게 옆에 있는 이, 이 부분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당겨주세요. 당겨주시게 되고 이 밑에 있는 이 부분, 이렇게 나온 부분에서 이렇게 밑으로 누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캐터필러가 이렇게 사출이 됩니다. 캐터필러를 이렇게 좌우로 전개를 해주고요. 이 앞에 있는 이 부분 앞으로 빼준 다음에 이 뒤에 있는 이 부분에서 이렇게 크레인 같은 거를 이렇게 사출을 해주시게 되면은 멋진 불발칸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데요. 이 불발칸의 경우에는 약간 좀 억지스럽습니다. 다리 두 짝을 딱 붙여놓은 느낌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사실 다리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변신 시스템은 좋지만은 약간 성의 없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자, 이렇게 도색 자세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파랑, 빨강, 노랑, 은색, 흰색, 금색의 이런 식으로 덱트, 그 이렇게 삽 같은 부분 굉장히 멋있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제품 지금 사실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원판 선발칸을 도색을 한 제품들이 되겠는데요. 오지의 초합금 창고에서 마크라는 아이디를 쓰신 분이 이 반창고 리뷰를 해서 흔쾌히 빌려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재규어 발칸도 도색작이고 똑같이 빌려주셨습니다. 한번 이 영상 끝날 때쯤에 한 번 더 <laughs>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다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이 불발칸의 모습, 이 모습 하나를 이렇게 보여주고요. 다시 이렇게 합체를 위한 이렇게 원래 다리 모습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캐터필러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다리를 딱 접어주신 다음에 이 위에 있는 이 크레인이 되는 부분을 젖혀주시게 되면은 이제 합체를 위한 이렇게 조인트 이런 게 나오거든요. 이 부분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제 변신 준비입니다. 사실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 뒤에 있는 커버가 열린다든지 하면서 이 안에다 이렇게 선발칸에 주먹을 넣을 수 있는 그런 기믹도 들어있습니다. 이제 원판 디럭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이제 주먹을 꽂게 돼 있는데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된 기분입니다. 자, 이제 실질적인 정말 변신 재밌는 이제 코즈모 발칸인데요. 먼저 이런 식으로 아랫면에 보시게 되면은 이 세 개의 랜딩 기어를 떼주십니다. 랜딩 기어는 떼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날개 안쪽에다가 꽂아 주셔도 되지만 필요상 굳이 꼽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랜딩 기어를 떼신 상태에서 앞에 있는 이 가슴 카바를 이렇게 닫아주시고요. 가슴 이런 식으로 밑에 허리 닫아주십니다. 뒤에 있는 후드티를 빼주시고요. 앞에 노즐이 이렇게 나와 있는 이 기수 부분을 안으로 이렇게 딱 접어주십니다. 자, 그럼 후드티 느낌 나면서 뒤로 딱 젖혀주시고요. 자, 날개, 덮고 있는 날개를 뒤로 이렇게 확 완전히 젖혀주시고요. 노즐이 되었던 이 부분을 좌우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선발칸 상반신 변신 준비 완료고요. 자, 이 노즐에 의해서 가려져 있던 이 치부 부분에다가 다리를 이렇게 꽂아 주십니다. 자, 이렇게 딱 다리를 딱 꽂아 주시고요. 오른손 딱 껴 주시고요. 왼손을 이렇게 딱 꼽아 주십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선발칸 합체 완료입니다. 와, 선발칸 멋있습니다. 진짜 멋있죠? 이 마크님이 도색을 이런 식으로 메탈릭 느낌과 은색 부분 하얀색, 고전의 이제 하얀색 부분을 은색으로 칠해가지고 상당히 기계스럽고 멋있는 선발칸 완료를 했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이제 태양전대 선발칸을 상징하는 태양 모습 노란색 정말 멋있게 색을 잡으셨고요. 이 파란색 같은 경우에도 완전 파랑 군청도 아닌 정말 시원한 메탈릭 블랙, 아니 파랑 블루 잘 잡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생긴 이 선발칸의 얼굴, 노란색 포인트와 빨간색, 파란색 그리고 은색 어울려진 정말 시원한 로봇. 하지만 방패라든지 이런 강렬한 빨간색이 정말 멋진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면, 옆면. 어우, 여기 태양검, 이건 스티커 같습니다. 잠시만요. 한번 보이시나요? 크, 멋있죠? 와, 진짜 멋있습니다. 자, 뒷면, 옆면, 얼짱 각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 태양전대 선발칸을 보면은 요즘 핫한 바이오맨하고 이렇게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바이오맨보다 얼굴 하나가 더 큽니다. 보이시나요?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만큼 더 크기가 큰 걸 알 수가 있고요. 이 다리 이제 굵기라든지 전체적인 이제 이 떡대가 훨씬 더 굵기 때문에 <laughs> 바이오맨보다 더 큰 것 같습니다. 뭐 실질적으로 선발칸이 더 형이기도 하고요. 아, 요즘 핫한 바이오맨하고 같이 세워놓으니까 아주 멋있습니다. 진짜 멋있고요. 자, 이제 재규어발칸. 이 재규어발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이렇게 모든 걸 이렇게 오픈한 상태보다는 전함 상태가 더 멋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사출된 캐터펄트 그냥 다 넣어주시고요. 입을 이렇게 닫아주신 다음에 이 양옆에 이 문을 딱 닫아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입을 열고 있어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제 극 중에서는 전투기들을 입으로 이렇게 씹어먹는 장면 나옵니다. 정말로 적들을 씹어먹어요. 굉장히 강하죠. 그리고 완전히 이렇게 닫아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멋진 재규어발칸의 모습이 완성이 됩니다. 크, 죽입니다. 이 재규어발칸 슈퍼미니 프라로 나왔을 때도 굉장히 핫했죠. 핫했지만 자, 이런 식으로 과거 베스트 메카 콜렉션 제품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옛날에 나온 팔십일 년도에 나온 프라를 이런 식으로 굉장히 멋있게 표현해준 슈퍼미니프라, 어우, 장난이 아닙니다. 이건 사실 이렇게 작은 것만 나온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거대한 제품도 나왔는데요. 이 제품이 이 슈퍼미니프라보다 만들게 되면은 약 한 칠 센티미터 정도가 더 크거든요. 하지만 완성도는 비교가 안 되죠. 여기 옆에 보시는 이 선발칸의 모습. 이런 과거의 이런 약간 빈티지한 이제 클래식 제품들을 완벽하게 복원시켜주는 이런 슈퍼미니프라 시리즈가 정말 장난이 아니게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여러가지 이 선발칸 모습을 봤는데, 이 선발칸 슈퍼미니프라만 보면 좀 섭하죠. 여태까지 출시됐던 여러가지 선발칸 혹은 재규어발칸 시리즈들도 같이 함께 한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디럭스, 이제 빅스케일 버전, 슈퍼미니프라 버전, 자, 그 다음에 포피니카온 버전, 씨에프씨 버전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제 플릿, 코스모 플릿 시리즈가 되겠는데요. 와, 여기 디럭스 버전하고 슈퍼미니프라를 봤을 때, 와, 슈퍼미니프라가 진짜 안 꿀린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세부적인 디테일 같은 경우는 이제 디럭스가 약간 다르죠. 선발칸의 이제 스티커라든지 이쪽에 보이시는 이런 기계적인 디테일, 이런 거, 그리고 이런 덩치, 큰 존재감 물어보면 정말 끝판왕인 건 맞는데요. 야, 이 디럭스의 훌륭한 대체품으로서 정말 최고의 제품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슈퍼미니프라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느낌인 것 같고요. 자, 이게 포피니카. 포피니카 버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약 이, 이 부분이 좀 낮게 돼 있어요. 이런 이제 씨에프씨나 슈퍼미니프라 이제 빅스케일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굉장히 높은데 얘는 또 낮아가지고 또 얘만의 독특한 맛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옛날에 이제 솔라십으로도 <laughs> 굉장히 유명했던 친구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작지만 하나 안 꿀리는 역시 씨에프씨. 기술이 발달하니까 이렇게 작은 제품들 하나마저도 굉장히 디테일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조그만데 별게 다 돼요. 이런 식으로. <laughs> 여기 코즈모 발칸 숨어 있고요. 자, 이제 그리고 또 이런 제품들 크기에 맞춰가지고 디럭스부터 이렇게 세워놓게 되면요. 디럭스 초합금 선발칸, 그 다음에 슈퍼 미니프라, 포피니카 시리즈랑 비슷한 에스티 버전, 자, 그 다음에 씨에프씨 버전이 이렇게 딱 세워놓으면요. <laughs> 사실 이제 이 반다이 베스트 메카 콜렉션하고 그 이제 베스트 메카 콜렉션 대형 제품들도 있으면 좋은데요. 반다이 이제 베스트 메카 같은 경우에는 이 디럭스랑 좀 비슷하게 생겼고요. 그다음에 소형 같은 경우에는 이 에스티보다 더 짜리몽땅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어떠신가요? 각 시리즈별로 이렇게 세워놓으니까 아, 선발칸, 이 선발칸의 모습들을 보니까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딱 보-, 이제 여러 가지 제품들을 봤는데 사실 바이오맨하고 선발칸까지 나왔잖아요. 그 외 여러 가지 다양한 제품들도 분명히 나와줄 것 같은 이런 기대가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좋습니다. 최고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제품, 이 디럭스, 이제 디럭스 초합금 포피 버전 고전이나 이 빅스케일 버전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최고의 대체품이 될 수도 있고요. 색감이나 모든 면에서 거의 최고의 만족감을 줄 것입니다. 물론 요즘 이제 바이오맨 이슈로 인해서 약간 프리미엄이 붙긴 했지만 그래도 한번 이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꼭 제품을 구하셔가지고 이 선발칸, 이 고전의 느낌을 최신의 느낌으로 제대로 한번 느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요즘 굉장히 핫한 슈퍼 미니프라 선발칸과 재규어발칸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